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말문이 막혔을 땐 네가
웃는지 우는지 왔지만 같은 곳에서 끝내질 수 있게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
널 춤추게 해. 힘이 나 뭔가 재미난 느낌이 와. 스타가 된 듯 너에게 빅 와치는 시선에 띵기는 몸 마치
오늘 밤 바라본 yeah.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영원한 사랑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맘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간절한 소망, 신이여 허락하소서.
마다 이 공연 진행하면서 느끼는 거는요. 물론 여기서 이제 그 본선 진출자를 가리긴 하지만 이미 여러분이 공연하는 이 무대 자체가 거의 프로들의 무대 못지않은 아주 멋있는 무대가 아닌가. 오늘 다시 한번 아주 감탄을 했고요.
음, 네.
어, 앞서서 그 이보람 일병 그 팀은 제가 공연 다니면서 다른 무대 공연 다닐 때도 데리고 다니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우, 와.
어, 아주 네. 아주 프로페셔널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그만큼 여러분이 갖고 있는 능력도 탁월하지만 또 연습을 그만큼 많이 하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공연 멋지게 잘 봤고요.
네.
혹시 오늘 공연에서 본선 진출자로 선발이 되지 않더라도 예, 다음에 또 최종 예선이 한 번 더 있습니다. 뭐 오늘 출연하신 분들은 모두 다시 한번 나오셔도 될 만한 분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고요. 예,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박효신 상병.
네, 아, <laughs> 아 일단 아 감사합니다. 네, 그 일단 진짜 슈, 그 슈퍼매직 부른 팀 사실 진짜 아쉽긴 해요.
네.
정말 잘했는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좀 한 팀인데 한 사람만 또 되게 더 부각이 되고 또 또 한 사람이 조금 더 이렇게 부족했을 때 약간 어 그럴 때 좀 아쉬운 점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그 팀이 좀 아쉽고요.
네, 네. 네.
아, 마지막에 부른 허길영 상병, 예. 일단 제가 볼 때 노래 이 뭐 스킬이나 이런 게 뭐 되게 잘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근데 아쉬운 게 곡 선택이 약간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노래 아니었으면 되게 그 지금 원래 좋아하는 장르가 약간 소울이죠. 예, 근데 그게 약간 트롯처럼 좀 느껴져서요, 노래 때문에. 그래서 그게 좀 되게 아쉽다는 생각을 계속 했었어요. 근데 노래는 정말 잘하는 친구 같은데 이런저런 감안해서 어, 판단할 거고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나, 너무나들 고생했고요. 어, 군생활 중에 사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어, 좀 오늘 그 기회, 아, 결정이 좀 아쉽더라도 어, 좀 어, 서운하더라도 좋은 추억으로 그렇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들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네, 다음은 레이디 제인 씨.
네, 우선 오늘 이렇게 심사위원 역할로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이렇게 <laughs> 여러분과 다 같이 이렇게 즐거운 무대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요. 특히 우리 이 삼십일 보병사단 여러분들이 실력도 실력이지만 끼가 정말 넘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보는 내내 너무너무 즐겁고 어, 이따가 또 저도 무대를 준비하고 있지만 어, 오늘 끝날 때까지 다들 즐기는 축제처럼 그렇게 재미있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은 강창모 일병.
예, 어, 사실 오늘 이 심사위원자를 처음 예, 선, 앉아 있었는데 뭐 앞서서 저희 선임 선임이나 팀장님께서 다 좋은 말씀은 다 해주셔서 예, 아무튼 어, 감탄했어요.
네.
가수로서 이렇게 예, 너무 좋은 무대였고요. 예.
네.
<laughs> 왜 이렇게 제가 말하면 웃기나요? 예, 예. 아무튼 예, 수고 많이 하셨고요. 아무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박수옥 상사님께서 예,
예, 지금 여기까지 준비하느냐고 장병들 너무 고생했고요. 지금 어, 지금까지 보면 제가 잠시 봐왔지만 연습도 많이 하고 목도 많이 쉬고 이런 거를 많이 봤어요. 고생 많이 했는데 정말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연 삼십일 보병사단 오늘의 비 더 스타 최종 우승자는 과연 어떤 팀일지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와.
네, 이렇게 해서 김기훈. 네.